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재훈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AI 프로그램 RICH AI가 캐치한 종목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짧은 코멘트를 남겨둘 건데요. 앞으로 AI 프로그램이 캐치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던 종목이나 그때그때 이슈가 있거나 봐볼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짧게 코멘트를 남겨두도록 할 테니까 구독 신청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AI 프로그램이 RICH AI가 8월 24일 날 캐치한 종목입니다. 매수가는 29,200원에 매수가 시그널이 나갔고요. 푸시를 받으신 분들은 매수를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1차 목표가는 33,600원, 2차 목표가는 35,900원입니다. 가격대와 관련돼서는 이전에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바 있는데 한 번 더 정리를 해서 나중에 관련된 내용들을 영상으로 만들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종목은 세 가지 가격이 나오죠. 첫째, 기준가입니다. 현재 삼성카드의 주가는 기준가 아래에 있기 때문에 기준가까지 가격대를 붙이고 올라가 줘야지 될 거고요. 기준가를 딛고 1차 임계점 33,600원 구간까지. 그 다음에 저 구간에서는 단기 매매하시는 분들은 비중 한 2분의 1 정도 줄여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들어온 구간에서 추가 혹은 있는 비중만 가지고 2차 임계점인 35,000원대까지 가져가는 전략 그대로 고수하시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중간에 수급 이탈이 나온다거나 주체 수급의 변화가 나오게 되면 푸시가 나가고 짧은 코멘트를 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셔서 청산하시면 될 거고요. 이 종목은 AI뿐만이 아니라 유튜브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꾸준히 시청해 오신 분들은 포트 내에 적은 비중으로라도 보유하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삼성카드의 2022년 실적을 보게 되면요. 연결 기준 매출 9조 8천억 원, 영업이익이 5,700억 원이고 당기순이익이 5,750억 원입니다. 국내 카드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1위 카드사답게 지금 현재 흐름도 작년 2,500원 정도의 주당 배당 수익률 7.6%, 2,500원 정도의 배당을 줬었고요. 올해도 배당 성향 40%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어서 2,500원 이상의 주당 배당금은 유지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배당 수익률 7.6%를 제공한다라는 게 그렇게 다양한 종목에서 나올 수 있는 메리트는 아니라서요. 배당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매력적인 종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시세 차익과 관련돼서도 지금은 좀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라서 포트 한 켠에 잘 모아 가신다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가맹점 수수료율에 대해서 걱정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미 이런 것들은 다 선반영이 되었고요. 또 금리 상승과 관련된 부분, 금리 상승은 카드론 이자 비용을 증가시켜서 수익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만, 웬만큼 지금 올라와 있는 금리가 한동안 더 유지되거나 더 끌어올리기보다는 앞으로 인플레 변화에 따라서 조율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금리 상승과 관련된 추가적인 데미지를 입기보다는 기간적인 부분에 있어서 얼마나 오랫동안 금리가 유지되느냐, 또 그러는 와중에 풀려있는 유동성은 얼마나 빠르게 회전이 되느냐가 관건인 구간이라서 경기 침체에 대한 지금 연착륙, 아예 무착륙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구간이니까 경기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을 거라고 보고, 오히려 수요와 관련된 부분, 수요 우위의 경기 환경이 이전과는 다른 수요 상태를 보일 수 있을 거다라는 우려들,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현실적인 우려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경기 총량으로 보게 된다고 하면 지금 현재 수요 우위의 환경 이전 같지는 않다고 해도 전체 소비와 관련된 부분들이 크게 위축된다기보다도 소비의 패턴이 바뀌어가는 구간이라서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무엇보다 또 대중이 하고 있는 걱정은 대부분 다 가격에 선반영되어 있다는 걸 감안했을 때 지금 구간에서는 적절히 매집, 소량씩 매집해 나가는 전략으로 따라오시는 것 오히려 나은 결과를 가져올 거라고 봅니다. 자, AI 프로그램에서 이제 매도 사인 나갈 때까지, 그리고 제가 추후에서 별도의 청산 시그널을 내드릴 때까지 꾸준하게 관심 가져보시는 것 나쁘지 않은 전략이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